이거 데리고 놀 만큼 데리고 놀았는데 뭐. 괜찮아 괜찮아. 지킬라나? 지킬란가 봐. 아, 버텨야지. 바로 뒤에 아 하나 있어. 굳이 살 수 있는 거를 피를 써가면서까지 견제하단 할 필요는 없지. 어, 쉣! 타이어 배치가 이렇게 되어 있었다니. 깜짝 놀랄 부분이야. 얘 왜 나 쳐다보노?
<laughs> 너 때문에 모든 것이 삿됐어 라는 표정으로 날 쳐다보네. <laughs> 개웃긴. <laughs> 덕후, 덕후, 덕후 봐. 입 벌리고 나 쳐다보는 거 봐. 개귀엽다. 씨. 아. <laughs> 아, 웃겨 죽겠네. 아, 재밌네. 내가 봤을 때는 음, 울방 괜찮고 뛸 때 오히려 된다 그러면 이거보다는 본드 껴서 본드 껴서 주변에 생존자 보면서 <laughs> 해가지고 아니 필요 없어. 이것도 필요 없어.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달리고 놀면 오지게 재밌겠는데? 그지 않냐? 솔직히 그장 개꿀맛일 것 같은데. 호프, 호프는 시간 제한 있어. 예전에 시간 제한 없었잖아. 호프 이 분 시간 제한 생겼어. 그거랑 똑같아. 한방퍽이랑 똑같아. 한방퍽이랑. 한방퍽 이 분 있는 것처럼 저것도 이 분 있는 거야. 똑같아. 그렇게 따지면 뭐 호프퍽이 나쁜 것도 아니야. 예능으로 갈까? 아, 나갔다. 아씨, 예능 할라 그랬네. 스트라이크 빼, 스트라이크.
어? <laughs> 이렇게 가서. 이렇게 가서 허준, 허준보다 이게 나은 것 같아. 에? 환생하고 난 후에 오래 지난 사람들 있죠. 개편되기 전에 환생한 사람들을 위해 준 겁니다. 그러니까 예전, 예전에 환생한 사람들을 주는 거야. 그치, <laughs> 지랄. 아, 소시프리스 개귀여워. 미치겠어. 소시프리스 개귀엽지 않냐, 솔직히. 어, 쉘터우드다. 엔진 하나 돌리고 놀아야지. 승구네요. 하필. 하필 승구네. 홀리 쉣. 아, 스트라이크 없는 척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네. 아, 있네. 이 싸가지 없는 새끼. 너스콜링 있네. 아. 아.
이 새끼 너스콜링 왜 낌? 날 살려라 등신아, 빨리 와서. 쟤 뭐함? 아, 저 등신. 아, 아, 등신. 아, 등신 진짜 씨. 등신, 등신. 아, 내가 잘못했어. 이번 판. 아, 내가 잘못했어. 이번 판은 내가 잘못했어. 아, 아, 초, 초샤벨하고 배터리하고 다 날아갔네. 그지 같은 거. 아우. 이게 통하지도 않을 거 아니야, 이거 아직도. 아, 안 통할 낀데. 통하는지 모르겠네. 안 통할 낀데, 이거. 아, 이거 안 통하는데, 이거. 이거 꽂을까? 이거 꽂을까?
알라노라. 아, 벌써 세 시 반 다 돼가네. 어우, 이제 슬슬 자야겠는데. 요막판하고 자자. 내일을 위해서. 대충 변한 거라든지 이런 건 내가 다 보여줬잖아, 그죠? 같이 읽고. 아, 빈 거, 빈 거요. 빈 거요. 뒤, 뒤쪽에, 뒤쪽에 있는 이 부분을 삼, 일 점 삼 점 영 업데이트 설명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업로드 부탁하노라. 앞부분은 어차피 류노고도 그 왕, 물과 같이로 해서 올리고. 에? 니들도 반짝이네. 아직 안 써봤는데 아마 트루 덧굿 이제 샀댔죠. 덧굿이 이제 호구 아니다. 덧 안 보여 이제. 자기도 모르게 밟는 순간 그냥 샀대는 거야. 음, 토템도 지금 있어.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지만.